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, nine, ten. 십 센티미터만 더 말고 더 말고 딱 그 정도만 한번 해보자. 우리 멀어져 보자. 딱 한 발자국만 더도 말고 더도 말고 딱 그 정도만 한번 해보자. 우리 멀어져 보자. 감사합니다. 우리 멀어져 보자라는 가사가 좀 너무 별로예요. 네, 차마 입에 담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우리 멀어져 보자 하면 여러분이 어, 싫은, 싫은데 이렇게 해주시면
딱 십 센티미터만 더도 말고 더도 말고 딱 그 정도만 한번 해보자. 우리 멀어져 보자.
기분 좋아요 지금? 네! 저 오고 나서 기분 더 좋아지고 있어요?